네, 반갑습니다. 대돌입니다. 어, 어느 정도 비트가 여기 윗단에서 좀 버티다가 어, 좀 매도세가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하나 어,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. 음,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잖아. 근데 어느 정도 이 안쪽에서 매도세가 크게 나오지 않으면 뭐 우두두두 떨어질 가능성은 낮아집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번 눌리더라도 다시 살릴 가능성이 있어. 음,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매수자리를 가르쳐 드릴게요. 일단 얘는 여기서 전고를 막, 어, 뚫고 내려가든 그냥 이 자리에서 내려가든 간에 음, 얘는 적어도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, 어, 한 사십오 점 팔 정도, 어, 못해도 여기까지 내려와야 됩니다. 예, 못해도 막, 막, 어, 여기까지 내려왔다고, 뭐, 여기서, 여기서 내리고 여기서 올라왔다고 사시면 안 됩니다. 뭔 말인지 알겠죠? 어, 그러니까 얘는 지금 내려가면은 이렇게 내려가고, 어, 다시 이렇게 살리는 흐름 만들 때, 어, 이럴 때 매수 자리를 노릴 겁니다. 이때 손절 라인은 사십육 케이로 아시겠죠? 이런 그림 나오면은 매수를 한번 노려볼 거예요. 어, 그리고 얘는 지켜야 되는 자리는, 어, 사십사 점 팔입니다. 혹시라도 여기 밑단까지 내려오면 이제는, 음, 여기 사십육 점 일 정도, 어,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기 자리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. 예, 이거 밑단 내려오더라도 밑단에서 살리는 거 보고 살 겁니다. 어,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음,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혹시, 예, 여기서 맞고 이렇게 살리는 흐름, 여기서, 어, 여기구나. 어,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되면 손절 라인은, 음, 한 사십오 점 사 정도? 어, 사십오 점 사 정도로 할 겁니다. 손절은. 아시겠죠? 어, 그리고 얘가 그냥 올라가잖아? 그냥 올라가면 어쩔 수 없어. 그때는 맞고 떨어지고, 어, 이런, 이런 자리에서 매수 노릴 겁니다. 어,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지금은 딱히 윗단에서 매도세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매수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예. 근데 혹시라도, 어, 좀 매도세가 한 시간 봉 기준으로 길게 마감이 된다 이러면은, 어, 조심해야 돼. 어, 아시겠죠? 음, 근데 지금 딱히 매도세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, 음, 좀 윗단에서 버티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얘는 눌리더라도 살릴 수도 있어. 음, 근데 살리는 거 확인할 때 들어가야 됩니다. 예, 뭔 말인지 알겠죠? 이렇게 매수 자리는 제가 매수 자리 나오면은, 음, 제가 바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은 그냥 기다려야 되고, 어, 지금 패턴상 윗단에서 매도세 안 나오는 거 보니까, 예, 눌리더라도 살릴 수 있어. 어, 그냥 우두두두 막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. 매도세가 안 나와. 아시겠죠? 음, 좋아요. 어, 사랑합니다.